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부동산 생활입니다. 오늘 소개할 건물은 상가주택 건물인데요. 매매 금액이 칠억 원으로 상당히 저렴하게 나온 건물이 있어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소개하는 이 건물은 원미구청이 위치한 구청 바로 옆에 소개할 건물이 있습니다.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부천에 보시면 원미구청이 있는데요. 이 원미구청 공영주차장 바로 그 옆에 오늘 소개할 건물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 원미종합시장이 있는데요. 원미구청과 원미시장 그 중간에 위치한 건물입니다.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원미구청 남측 출입구가 있는데요. 이 주차장 방향 대로 쪽으로 가시면 바로 앞에 오늘 소개할 건물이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이 상가주택 건물은 이 대로변에 위치해 있는 건물인데요. 이 대로를 따라서 쭉 올라가시다 보시면 원미종합시장과 연결된 도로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건물 주변으로는 새롭게 건물이 들어선 그런 지역도 좀 있고요. 거리가 상당히 정리가 잘 되어진 도로이기 때문에 가시성이나 전면이 상당히 뛰어난 그런 건물로 보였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이 건물의 매매 금액은 칠억 원입니다. 그리고 이 지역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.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지하부터 시작해서 지상 사 층으로 지어진 건물입니다. 현재 지하부터 시작해서 삼 층까지가 근생으로 되어 있고요. 사 층이 주택으로 구성이 된 그런 건물입니다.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도로가 상당히 깔끔하게 잘 갖추어진 그런 위치의 건물이 있기 때문에 건물로서의 가치가 나름 굉장히 좋은 쪽에 속하는 건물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이 건물의 대지 면적은 백이십구 점 육 제곱미터, 약 삼십구 평 정도 되고요. 도로에 접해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. 그리고 건축 면적은 육십구 점 일이 제곱미터, 약 이십일 평 되고요. 건물에 대한 전체 면적은 삼백이십사 제곱미터, 구십팔 평입니다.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건물은 지하부터 시작해서 지상 사 층으로 지어진 건물입니다. 현재 지하는 공실인 상태고요. 일 층에는 두 칸으로 임대를 주고 있고 이 층하고 삼 층이 사무실 등으로 현재 임대를 주고 있습니다. 사 층 같은 경우에는 주택으로 월세를 주고 있는 그런 건물이고요. 건물 내부로 들어와서 촬영을 해봤는데요. 건물 내부도 나름 깔끔하게 잘 정리가 되고 관리가 되고 있는 건물로 보였습니다.
이 건물의 현재 보증금은 약 이천삼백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월세 같은 경우에는 이백삼십오만 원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삼 층의 한 칸이 현재 공실인 것을 제외하고 현 수준에서 월세를 계산한 건데요. 삼 층 같은 경우에는 사무실로 만약에 임대를 주게 되면 수익률이, 어, 상당히 괜찮은 편으로 보였습니다. 워낙 이 건물에 대한 금액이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시거나 저렴한 금액으로 건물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오늘 소개하는 이 건물이 위치적으로나 금액적으로 상당히 매력이 있는 그런 건물로 보였습니다. 이 건물에 대한 자세한 내역은 또 연락을 주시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. 간단하게 오늘 영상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